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하나님께서 묵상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형통함의 복이 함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주간의 셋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는 숨겨진 비밀 찾기가 되겠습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는 보이는 부분보다 보이지 않는 부분이 더 많고 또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내가 사용하는 방법보다 사용하지 않는 방법이 더 많죠. 또 안 될 때는 안 되는 이유가 또 숨겨져 있고 잘 될 때는 또 잘 되는 이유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아이들이 공부 잘하는 방법도 더 나은 방법도 다 숨겨져 있고 문제가 생기면 답은 또 다 숨겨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바로 이러한 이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항상 숨겨진 것을 찾고자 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구하라 그리고 찾으라, 특별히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 찾으라, 찾는 자는 찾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하셨죠. 오늘도 우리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서 더 좋은 방법, 더 나은 방법들을 세밀하게 찾아볼 수 있기 바랍니다. GTS 묵상은 두 가지의 목적 때문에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는 이 지속적이고 연속적인 매일매일의 역동성 있는 신앙생활, 또 하나는 삶의 현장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재능 개발과 학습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만들어졌죠. 자, 이것을 위해서 5, 7, 2의 구조가 들어 있습니다. 5는 그림을 분석하면서 생각의 능력을 키우는 것이고, 7은 7가지 주제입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그 주제를 그날 그날 기억해보고 삶을 살아보면 변화가 만들어지고 발전이 옵니다. 아이들에게는 이 7가지 방법으로 학습 지도를 하거나 독서 지도를 하면 아주 효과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2는 질문 만들기와 주님께 묻고 소통하면서 영감 얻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5, 7, 2 잘 익숙하게 훈련하셔서 항상 행복하시고 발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그림 분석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은 많이 본 그림이죠. 자, 발을 닦아주는 두 손. 예. 자, 예수님의 두 손 아닐까요? 자, 일단 이 그림을 보면서 제목을 하나 적어보시고 또 느껴지는 의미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제목은 섬김의 능력이라고 붙이고 싶습니다. 섬김의 능력, 섬김의 능력. 의미는 힘이 없어서 <coughs> 네, 죄송합니다. 힘이 없어서 섬기는 것은 아픔이지만 힘이 있음에도 섬기는 것은 능력이요, 기쁨이요, 행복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내가 힘이 모자라 가지고 막 억압에 못 이겨서 억지로 섬긴다면 이거는 고통이죠. 그런데 내가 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스스로 머리를 숙여서 섬긴다면 이것이 바로 능력이 되고 행복이 되는 것이죠. 자, 분석해 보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부분입니다. 자, 눈에 보이는 부분은 우선 두 발을 닦아주는 두 손, 그리고 닦임을 받는 두 발, 그리고 그릇, 물그릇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선 요 대야 속에 물이 있을 텐데 요게 안 보이네요. 그 다음에 닦임을 받는 이 두 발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또 닦아주는 두 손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왜 닦아주고 있을까요? 이 둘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닦임을 받는 사람의 마음, 닦아주는 사람의 마음은 어떨까요? 그리고 이렇게 닦아주고 닦임을 받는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자, 그림 하나지만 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보이지 않는 영역이 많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 속에 보이지 않는 부분들을 항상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로부터 보이는 현실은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하나 되기 위해서는 섬김이 필요하다. 섬기기 위해서는 은혜의 힘이 필요하다. 네, 은혜의 힘이 있어야 머리 숙일 수 있고 섬길 수 있고 그렇죠. 자, 연상법 훈련입니다. 이 그림 한번 쭉 떠올려 보시고요. 닦임을 받는 두 발, 닦아주는 두 손, 그리고 수건, 그리고 그릇. 네.
자, 그리고 성경, 이 그림과 관계된 성경 말씀도 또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을 기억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자, 저는 먼저 마태복음 3장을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세례 요한에게 가셨죠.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고 있는데 예수님은 물속으로 터벅터벅 들어가셔서 세례를 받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머리를 숙이시고 세례를 받으신 거죠. 세례 요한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제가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주님이 저에게? 예수님은 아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질서다. 그러면서 머리 숙이시고 세례 받았죠. 이 자세를 가지면 우리가 얼마든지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13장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장면이 나오죠. 고린도전서 9장에 사도 바울이 스스로 종이 된다는 표현을 합니다. 나는 자유하지만 스스로 종이 된다. 이유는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낮아질 때 억울하지 않고 낮아져야 될 충분한 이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죠. 가정에서나 삶의 현장에서 내가 조금만 머리 숙이고 낮아지면 좋은 관계들이 이루어지죠. 빌립보서 2장 이번 주간 본문에서 낮아져서 섬기는 말씀이 많이 나오죠. 아이들과 묵상하시는 분들은 이 속에서 도형, 각도나 수, 연산이나 측정이나 규칙이나 자료와 그래프 등의 공식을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이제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현재 앞에는 막 갈등을 가지고 다투고 있는 사람의 모습. 근데 발을 씻기시는 이가 쫙 나타나서 발을 씻깁니다. 다음은 서로 화평하는 장면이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간 본문 또 기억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자, 감사한 거 적어보겠습니다. 어제 하루 어떻게 사셨나요? 어떤 일을 하셨고 누구를 만났고 또 무엇을 하셨나요? 어떤 문제를 해결해 보셨고 또 어떤 문제들이 다가왔나요? 문제 속에서도 감사할 것들을 찾아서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하루 시작하면서 감사하고 싶은 것들을 쭉 적어 보시죠. 그리고 미래의 또 일들을 생각하시면서 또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을 읽으면서 오늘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요? 네, 역시 하나 되기입니다. 하나 되기. 겸손, 자기를 낮추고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고, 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러면 하나 되기가 쉬워집니다. 자, 목표는 하나가 돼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기뻐하시고, 그래야 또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갈라 깨지고 부서지고 그러면 서로 상처만 입게 되고 힘도 약화되고 그러는 거죠. 가정도 교회도 모든 곳이 다 같습니다. 하나가 되는 게 참 중요한 거죠. 네, 하나가 되려면 자기의 기득권 좀 내려놔야 될 거고 그렇습니다. 자기를 좀 낮춰야 되고. 두 번째, 하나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무엇인가요? 네, 위에 있는 내용 그대로 겸손. 겸손은 나를 좀 낮추는 거죠. 그리고 남을 더 낮게 여깁니다. 좋은 점을 찾고 그러는 거죠. 아이들의 문제를 고치려고 할 때도 항상 안 좋은 점을 막 끄집어내고, 내가 높아져 가지고 아이를 지배하려고 하면은 아이의 문제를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아이보다 더 낮아진 마음으로 아이를 섬긴다는 자세로 좋은 점을 찾고 그러면은 변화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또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는 것. 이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다른 사람의 성공을 도와라 이런 말이죠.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을 도와서 그 사람이 하는 일이 성공하도록 만들어줄 때 고마움을 느끼게 되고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희생의 리더십이 좀 필요하죠. 하여튼 좀 손해봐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우리들이 품어야 할 마음은 무엇이며 그 내용은 무엇인가요? 자, 우리들이 품어야 할 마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이분은 일단 자기를 비웠어요. 마음을 비우고 자기를 낮추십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말, 구유, 이 짐승들의 먹이통에 누우시고 그렇게 낮아져서 그 다음에는 십자가에 죽으셔가지고 무덤 속까지 낮아지신 거죠. 자, 그리고 이분은 복종하십니다. 복종. 순종도 아니고 복종. 복종은 순종보다 좀 더 센 말이죠. 네. 우리가 이런 마음을 배우고 가야 합니다. 자, 3절에서 질문 만들기. 자, 3절 읽어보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용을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자, 왜, 무엇을, 어떻게, 만약 이런 용어를 넣으면 좋은 질문이 만들어집니다. 자, 저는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이렇게 적어봤는데요. 세 가지를 적어봤습니다. 첫째는 남을 낮게 여기고 그러면 나보다 저 사람이 더 나아. 그 사람의 좋은 점을 찾는 거죠. 더 나은 점을 자꾸 찾고 그러다 보면은 하나가 되고 그리고 자기가 행복해져요. 행하는 사람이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문제점, 잘못된 점을 자꾸 찾아보세요. 그러면 자기도 불행합니다. 속상하고 기분 나쁘고. 근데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자꾸 찾아주면은 그 사람 자기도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주님이 가신 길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낮게, 낮게 여기라는 말이 아니라 더 좋게 여기라는 거죠. 그러려면은 좋은 점들을 자꾸 찾아야 돼요. 제가 부부 갈등을 상담을 할 때 먼저 문제점을 쭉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다음에는 장점은 하나도 없나요? 그리고 장점 찾기를 합니다. 상대방의 좋은 점을 찾는 거죠. 그러면은 내 마음이 좀 더 여유가 있게 되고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쭉 보고 남편 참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네요. 그러면은 그건 그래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아주 많죠.
자, 업무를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뭔가요? 개인 질문입니다. 저는 열정, 감사, 전문가 되기, 비전 만들기 등이 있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요 네 가지만 잘하면 업무를 잘할 수가 있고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시간은 주님과 소통하고 또 영감 얻는 시간입니다. 자, 눈 감으시고요. 본문 한번 쭉 떠올려 보십시오. 4, 4. 네. 그리고 7가지 주제 또 쭉 떠올려 보시고요. 오늘 삶의 현장 어디를 가시고 누굴 만나고 무엇을 하고 해야 되는지, 그리고 주님께 물으시면 됩니다. 주님께 묻고, 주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 상황에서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떤 말씀을 사용해야 될까요? 어떤 주제를 활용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일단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면 주님이 주시는 영감이 풍성해져요. 이 영감을 가지고 살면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주시는 영감으로 행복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으로 하루 시작합니다. 오늘 숨겨진 비밀들 잘 찾아내서 더 발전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묵상에 함께한 성도들의 가정, 직장, 사업장마다 형통하고 발전하게 하시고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일터들이 예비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치료받는 교우들에게 치유의 능력이 함께해 주시고 또 어려운 문제를 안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감당할 힘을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이 혼란스러운 나라를 바르게 세워주시고 바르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논쟁과 다툼을 멈추게 하시고 저희가 가장 선한 방법을 찾아서 유익을 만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위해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GTS 묵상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되고 KDM 훈련을 통해서 천국 복음이 더욱 온 세계에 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